안녕하세요. 수원 천신당 박하늘입니다. 자, 지난번에 이어서 어, 이번엔 돼지띠 음, 이십구 세 을해년생, 사십일 세 계해년생, 어, 오십삼 세 신해생, 어, 그죠? <laughs> 이십구 세 음. 어떠셨나요? 상반기. 음. 대체적으로 괜찮아지신 분들이 조금 많았으리라 봅니다. 근데 후반기에는 운기가 더 좋아져요. 아홉인데? 아홉 수에는 뭔가 조금 불길한 그게 있어서 그냥 제가 항상 말씀드렸잖아요. 아홉 수에는 자다가 어, 뭘 해도 조심해야 된다. 그 정도로. 하지만 이분들은 너무 좋아지는 운기를 받아들이기에는 조금 부족할 수도 있는 면이 없잖아 있어요. 결국 어, 과욕은 화가 된다. 어, 무리한 투자, 무리한 확장 좀 어려우세요. 어, 올해는 이제 거의 다, 올해도 거의 지나갔죠? 남아있는 계묘년 하반기 잘 넘어가시고 더 좋은 때를 기다려라. 어, 역시 이분들도 어, 어, 운이 대기를 하다면서 왜 안 좋은 걸 얘기를 하려고 그러지 하는 건, 운이라는 거는요, 좋은 운이 다가오면요, 저 멀리서 나쁜 운이 질투와 시기와 강한 친구예요. 어, 흉살이 야금야금 먹고 들어오기 때문에 음, 그래서 잘 살펴야 된다는 말씀드려요. 시비수, 구설수, 관재수 이런 거 조심하시면은 더 좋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음, 안 좋은 방향이 북쪽과 동남쪽, 음, 그쪽 방향이 길하지 않은 방향이니까 피해 주시면은 좋을 것 같고요. 사십일 세 돼지띠, 어, 상반기에는 흐름이 조금 이분들은 좋지 않았을 거예요. 내 자리도 지키지 못한 분들도 분명히 계실 겁니다. 하지만 후반기에 접어들면서 이분들은 역시 개운이 되세요. 칠월, 응, 팔월 요때 뭔가 움직이고 뭔가 어, 방향을 잃었던 방향을 차츰 자리를 잡는다 해도 과언이 아닐 것 같습니다.
역시 경거망동은 음, 주의해야겠죠. 당연히 누구라도 젊, 젊은 분들이나 연세가 드신 분들이나 어, 뭐 조심성 없이 잘못 한 번 실수로 인해서 인생이 끝나는 경우도 많잖아요. 어, 그러니 시비, 구설, 관재 이런 거 많이 조심하시면 좋겠고, 그리고 동서쪽, 동쪽과 서쪽, 어? 길한방위가 아닙니다. 동쪽과 서쪽이 좋은 방향이 아니라는 거 말씀드리고요. 혹여라도 어쩔 수 없는 선택으로 동으로 가야 한다. 그러면 왜 됐든 간에 조심하는 수밖에 없어요. 이거는 그렇지 않겠습니까? 나 스스로가 조심해야 되는 거예요. 음. 신해년생 오십삼 세. 어. 목과 목이 동행하고 육갑으론 금과 금이 뭔 소리야 그러지 마시고 일단은 좋다라는 거예요. 어, 상부상조한다. 왼손이 도우면 오른손이 같이 도와준다는 형국으로 어, 하반기는 좋으세요. 좋은 흐름으로 더 음, 발전한다. 음, 만약에 어떤 분들 뭐 비즈니스를 한다. 근데 그게 조금 어려웠는데 갈수록 잘 잡는다라든가 그 정도로 좋은 운세가 열리고 있으니 어, 하지만 무리한 투자 어디선가 말씀드렸죠. 내 모든 영혼을 끌어당겨서 투자는 금물입니다. 음, 그거는 누구라도 금물이에요. 어, 안 되는 건 안 되는 거니까. 자, 이분들 역시 안 좋은 방향은 남쪽과 동남쪽이 어, 길한 방위가 아닙니다. 이쪽 방향으로 피하시면 아마 올해 마무리 잘 하시리라 봅니다. 참고해 주세요. 감사합니다.